회전해서 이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. 자, 자, 됐어요. 자, 다시. 자, 똑같이 잡고 있지만, 자, 예, 자, 자, 모션만 써도 돼요. 근데 그렇게는 잘 안 딸려오겠죠. 그래서 힘써. 자, 됐어요. 자, 예? 지금 자세만 보여주는 거예요. 예. 예. 자, 내가 이 팔을 전혀 안 당겨요. 다시 민단 말이에요. 자, 다시. 응? 허리 후리기나 뒷당겨치기도 다 이 상태의 모션이면 어느 정도는 충분해요. 그 다음에 자기 나름대로 이제 스텝이나 이런 걸 개발해서 맞추는 거고요. 그래서 자, 맞잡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빠져나와야 돼요. 자, 이 상태에서 차는 거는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. 여기에서 돌려서 그냥 여기에서 돌려서 그냥 한 번에 차는 거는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실력이 비슷하다고 생각했을 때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에서 돌리려고 하면 상대가 돌아요, 안 돌아요? 안 돌죠. 반대로 간다고. 내가 원하는 쪽 반대로. 내가 원하는 쪽 반대로. 예. 그래서 예, 이 상황에, 이 상황에서도 다 맞춰지는 거예요. 자, 반대로 간다고요. 반대로. 내가 이쪽으로 끌고 싶지만 상대는 저기로 간다고요. 그래서 예, 어, 그냥 네 나름대로 해. 자, 응? 자, 자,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자세 잡아. 왼쪽. 자, 여기서 자, 응? 자, 다시. 자, 이 정도. 자, 허벅다리가 안 맞는 부분은 약간 약간씩 손이나 발이나 스텝으로 몸으로 맞추는 거예요. 손으로 완벽할 수, 완벽하게 맞출 수 없고 스텝으로 완벽하게 맞출 수가 없어요. 그거는 반복에 의해서 타이밍과 어떤 기술을 만드는 거예요. 자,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잡은 상황에서 자, 요 정도. 자, 그러면 보통 이렇게 하다 보면 돌아서 차거나 뭐 뭐라 그럴까, 찍어서 찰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. 그때는 튀겨서 차는 방법도 익혀야 돼요. 그래서 한 번에, 자, 완벽하게 걸렸으면 찍어서 차든 돌아서 차든 나오면 되는데, 좀 덜 걸렸다 싶을 때는 그대로 들어가서 차도 문제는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자기 나름대로 맞춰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회전 걸어서 자, 그러니까 자, 자, 음? 이것도 똑같아요. 내가 뭔가 할 때 중심을 어거지로 가져오면 안 돼요. 항상 중심은 중간에 있다 생각하고 상대랑 나랑 힘이 맞춰줘야 돼요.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끌려고 하면 상대 어디로 가요? 또 뒤로 가죠. 예. 그런 것도 머리에 다 생각해서 타이밍에 맞게끔 기술을 써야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